어떤?
현아 부럽다.
뭐가요?
잘생겨가지고 씨.
아, 저 잘생긴 거 아닌데. 제가 요즘 운동을 해볼까 하긴 해요.
하지마 이씨. 운동하면 운동하면 너 뒤진다잉. 너 제명이다잉. 운동하지 마. 어깨 키우지 마. 내가 말했다 분명히.
사실 장난이고.
형 이사하는데 저기 바로 앞- 앞에 밑에 층에 그 운동센터 있던데, 그 헬스장 있던데. 형이랑 같이 운동할래?
어, 그럴까요? 같이 하면 해요.
아, 비용이 얼마인지 모르겠다.
나이스.
삐롱스나 짤. 그리고 나 뒷길 안 보이는데? 센 조심해봐. 기방인가? 아, 기방이네. 아야야야. 에, 에부자리. 아, 그,
기방을 해.
어, 기방이 기방. 아, 괜히 갔어, 저, 씨.
삐롱, 삐롱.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빨리 내일 이사업체 빨리 알아봐야 돼. 아.
열섬, 다운. 아, 연막 같다. 어,
야, 하나 피 이십이, 이십일. 라스트 피 이십일.
오케이. 제가 뒤에 딱 따라드릴게요. 나이스.
짤.
성공. 블루팀
야, 내가 분명히 말했다. 절대 오피는 매매하지 마. 알았지?
아, 잘 모르긴 하는데, 무조건 안 할게요, 그래도.
어, 빌라도 역세권 아니면 매매하지 마. 역세권이면 해. 도, 도보 오 분 안에 걸, 그, 있는, 어, 그 빌라면 매매해도 돼. 나머지 다 빼. <laughs> 제발. 부탁이야.
오케이.
형, 형 인생만 조져줬으면 좋겠어. 그냥. 나, 너 인생까지 망치면 안 돼. 괜히 이뻐 보인다고 사지 마. 개손해야.
일 밀리미터 폭 하나 까야겠다.
하나 까봐, 하나 까봐. 아까 월샷 쌌거든, 분명.
네, 하나 바, 바로 깎게요.
적배 쪽 같은데? 적배? 적배?
안 맞았는데?
어, 어, 적배다, 적배야.
적배인가?
이거 적배다. 이거 적배야, 적배. 적배 맞네. 적배야, 적배.
아, 적배 유에이알?
적배 있어. 나이스. 천천히. 이거 롱에서 한번 흔들어줘야 되는데. B쇼 세 명 개오반데.
아, 모네, 모네드야. 삐져. 아이고, 뒤에 있다.
아, 씨.
아이고, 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피 딱일. 내 피 딱 눈물.
마지막 숨을.
우와!
나이스!
우와! 나, 아, 나 형이잖아.
와, 이거 샷발 뭐야? 야, 필로 그냥 녹여버리네. 패스다운.
이걸 먹어? 아, 나.
스나다운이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야, B롱 밀자. 일로 와봐. B롱 밀자, 이거. 뭐야, 와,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쪼쪽 말리겠는데, <laughs> 갑자기?
<laughs> 아, 이거 월 샷 간다, 이거. 나이스 스나다운.
안 보이는데?
얘 또 적배 일라나?
어, 적배 같은데?
아니다, 적배. 아, 적배 킬.
기다려. 폭 하나 깔게.
사운드, 삐져 사운드.
하나 맞았다. 피 칠십.
이거 삐져 낚시 조심해야 돼요.
어, 피 육십이야, 육십. 기다려봐. 어, 이 에임 뜬다. 떴다, 떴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어디지 확인. 나 긁을게, 그냥 가서. 긁는다. 긁었어. 빠, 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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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빼봐.
형.
현아, 빼봐. B롱을 같이 갈까? 어떻게 할까?
아, 제 유에이알이라서 돌릴까요?
돌릴까? 돌릴까 말까? 어, 돌리자, 돌리자.
제 유에이알이긴 해요.
어, 형도 피 없어.
돌았나?
돌았다, 쟤 돌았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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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돌았어. 나이스. 현이 잘하는데?
나이스. 아, 근데 저 승,
미션 성.
아, 나 가뒀어. 아니, <laughs> 뭐 하는 거야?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구경, 다 같이 구경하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아, 야, 근데 이것 보세요, 근데.
으, 날씨가 벌써 이렇게.
이거 옛날에 보던 핵인데. 아직도 이런 게 있구나. 어, 죽었다. 핵진 죽었다. 나갔다. 어, 다시 들어왔다. 뭐야? 아니, 들어왔는데 바로 시작된다고? 형, 형, 이거 핵 얼마야? <laughs> 아니, 아니, 아, 각 좀 살리자. <laughs> 제발. 쉣, 쉣, 쉣. 아, 레파토리. 다, 오케이, 다, 다시 고. <laughs> 형, 형 핵 얼마야?
Like Miley. Start twerking like Miley.